이런 생각 저런 생각.
액괴 대신 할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를 알려줘.
친구에게 손편지 쓰기. 시간 엄청 빨리 가.
거실에서 춤추고 노래하고 달리고 뒹굴기. 난 만화책을 봐. 책보다 쉽게 읽혀지고 재미있거든. 티비 보기? 엄마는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. 좋아하는 운동을 해봐. 스트레스도 바풍 잘 나왔을 때보다 더 잘 풀릴 거야.
난 만들기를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어.
동생이랑 숨바꼭질을 해봐. 대신 집에서. 밖에 나가서 놀아.
블록 쌓기 해봤어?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데 엄청 재밌어.
퍼즐! 퍼즐을 하면 기분이 좋아져.
마음꽃.